안녕하세요. CSI의 부름을 받고 달려온 오로라입니다. <laughs> CSI가 뭐냐고요? 바로 Customer Story Inform, 즉 고객들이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면서 겪었던 다양한 사건들을 소개해드리기 위한 수사본부입니다. 자, 그럼 어떤 분석 의뢰가 들어왔는지 알아볼까요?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오로라님. 서울에 살고 있는 평범한 30대 직장인입니다. 아니, 제가 최근에 디지털 자산 송금과 관련해서 너무 어이없고 황당한 경험을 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한 한 달 전인가? 제가 친구한테 5만 원을 급히 빌린 적이 있었거든요. 시간이 좀 지나서 빌렸던 돈을 이제 갚아야겠다고 생각하던 그때 이게 마침 제가 해외 비거래소에서 디지털 자산 선물 거래로 수익을 좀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현금보다는 디지털 자산을 줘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아니, 요즘 디지털 자산 투자들도 많이 하고 있고 5만 원이 10만 원이 되는 경우도 허다하니까 이번 기회에 친구도 투자를 시작하게 되면 일석이조잖아요. 그래서 디지털 자산으로 돈을 갚으려고 마음을 먹었죠. 그래서 바로 해외 비거래소에서 얻은 수익을 원화 거래가 가능한 국내 가상자산 C거래소로 5만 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송금을 했는데 친구가 입금받아야 할 거래소에서 입금 실패가 뜨더라고요. 아, 뭐야, 왜 이런 거야 하고 막 엄청 당황을 했죠. 보니까 해외 비거래소가 국내 5대 가상자산 거래소로부터 입출금 제한 대상 거래소? 그걸로 등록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아, 그러셨군요. 이런 일들이 꼭 한 번씩 발생합니다. 사연자분께서 송금에 실패한 이유? 바로 특금법에 따른 미신고 가상자산 사업자와의 입출금 제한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특금법인데요. 특금법이란 특정 금융정보의 보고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준말로서 2021년 3월 25일부터 시행되고 있는 법률입니다. 특금법 시행령 제10조 20에 따르면 내국인을 대상으로 미신고 불법 영업행위를 하는 해외 가상자산 사업자와 영업을 목적으로 거래하는 것이 금지되며 이에 따라 미신고 해외 사업자와의 입출금이 제한됩니다. 즉, 특금법 시행에 따라 신고하지 않은 해외 거래소를 통해 국내 거래소와 거래를 했기 때문에 입출금이 제한된 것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런 피해를 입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피해 사례 해결을 위한 처방 분석 알려드립니다. 우선 미신고 해외 거래소를 통해 입출금 거래를 할 경우 국내 거래소의 이용 약관에 따라 이용 제한 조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이 이용하는 가상자산 거래소가 특금법에 따라 적법하게 신고된 사업자인지, 금융정보분석원에 의해 입출금 등 거래가 금지된 거래소는 아닌지 반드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거래소든 손쉽게 입출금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죠?
미신고 해외 가상자산 사업자와의 입출금 거래는 금액에 상관없이 어떠한 경우라도 제한되며 반환이 되더라도 상당히 번거로운 증빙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입출금 하시기 전에 내가 이용하는 거래소의 입출금 거래 제한 대상 거래소 목록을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잠깐, 하나 더. 이 사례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디지털 자산 입출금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트래블룰인데요. 현재 국내 디지털 자산 시장은 2022년 3월 25일부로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에 따른 트래블룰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트래블룰이란 불법 자금 세탁을 방지하고 테러 자금을 추적하기 위해 국제자금 세탁 방지기구가 가상자산 사업자에게 부과한 의무인데요. 사업자 간 디지털 자산을 전송할 때 거래인의 실명 등 관련 정보를 모두 수집하는 정책으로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고객 정보까지 같이 보내도록 하는 규정입니다. 트래블룰을 준수하지 않거나 출처가 불분명한 입출금건은 반영이 되지 않고 반환 또는 번거로운 증빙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유의해 주셔야 되고, 각 거래소별로 입출금 가능한 가상자산 사업자나 트래블룰이 적용되는 입출금 금액이 다소 다를 수 있으니까 가능한 사업자 리스트와 입출금 기준사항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조금 어려우신가요? 하지만 한번 알아두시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직 사연이 끝나지 않았으니 좀 더 들어볼까요?
아니, 그래. 송금 실패니까 당연히 시 거래소로부터 5만 원 상당의 비트코인이 나한테 들어올 줄 알았는데 무슨 2만 원 상당의 비트코인만 들어오더라고요. 바로 고객센터에 연락해보니까 비트코인 송금 시 발생하는 출금 수수료가 빠져서 뭐 뭐 뭐 이렇게 했는데, 아니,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겠냐고요. 나 진짜 얼마나 어이없던지.
아, 그러셨군요. 모르고 이런 일을 당하면 화가 나죠. 우리 사연자분께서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던 거래소에서 사연자분께 비트코인을 재송금 반환을 할 때도 출금 수수료가 발생하는 걸 모르셨나 보네요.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신고 해외 가상자산 사업자와는 입출금이 불가능하다고 한 거 기억하시죠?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다소 번거롭지만 반환 처리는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반환이 되더라도 비트코인 출금 수수료가 발생한다는 점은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각 거래소별로 반환 과정은 조금씩 다르지만 제출한 증빙자료 확인 후 출금 거래소의 동일명의 지갑 주소로 반환이 되는데 이때 전송 수수료가 차감됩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각 거래소별로 다음과 같이 출금 수수료가 차감됩니다. 현재 시세 기준으로 약 2만 원에서 3만 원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아, 그냥 현금으로 줄까 순간 생각을 했는데, 아니 뭐 이미 디지털 자산으로 주겠다고 마음은 먹었고 오기도 생겨서 제가 가입한 국내 계정에 있는 거래소로 친구한테 비트코인을 다시 보내려다가 이게 뭔가 부정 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엔 5만 원 상당의 이더리움을 송금하기로 했죠. 야, 이젠 진짜 받겠지라고 생각하면서 뿌듯한 마음으로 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아니, 또 못 받았다는 거예요. 아, 나 이게 진짜 이게 사연 쓰면서 다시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아니, 뭐 지원하지 않는 네트워크를 통한 오입금 때문에 뭐 안 된다는데, 와, 나 진짜 디지털 자산이고 가짜 자산이고 뭐 다 집어치워. 진짜 나 진짜 너무 화가 나서 뭐라고 던지고 싶었다니까요.
아, 잠깐 잠깐 진정하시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죄가 없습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들이 흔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디지털 자산의 이름, 약어, 심볼이 유사하거나 같더라도 지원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인지하지 못하시거나 헷갈려 하셔서 이 사연과 같은 네트워크 오입금 사례가 자주 발생하곤 합니다. 또한 이러한 네트워크 오입금이 발생하면 대부분의 거래소에서는 복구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국내 거래소는 각각의 입금 페이지에 지원하는 네트워크가 표기되어 있으니 입출금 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한 메모 아이디 및 destination tag로 식별하는 디지털 자산 지갑 주소를 잘못 기재하거나 누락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지갑 주소는 올바른지 기재사항은 빠뜨린 곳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전송해 주세요. 그 외에도 다양한 오입금 사례나 유형별로 정책이 다른데요. 거래소마다 복구가 가능하거나 불가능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입금 발생 시 입금한 거래소 고객센터를 통해 신속히 문의하시고 정확한 안내를 받으셔야겠습니다.
예, 뭐 마음을 진정을 시키고 생각을 다시 정리해 보니까, 와, 여지껏 나는 그 난리를 치는 통에 친구한테 단 한 푼도 갚지 못하고 수수료랑 주소 오입금으로 이미 8만 원이나 손해를 보고 있었더라고요. 아, 나 진짜 또 말하다 보니까 이게 또 억울하고 화나네. 이게 근데 저도 포기할 법을 한데 이게 오기가 생겨서 현금으로 더더욱 주기가 싫어지더라고요. 그거 아시죠? 감정이 폭발하면 이성이 마비가 되는 거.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이러면서 이더리움으로 네트워크 주소 꼼꼼히 확인하고 다시 5만 원 상당의 이더리움을 전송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전송 확인하자마자 친구한테 전화해서 야야 받았냐? 이렇게 막 물어봤죠. 드디어 친구가 받았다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와, 나 진짜 너무 뿌듯해서 막 소리 지르면서 야야 드디어 갔다. 내가 이거 너한테 보내려고 얼마나 많은 투자와 노력을 한지 아냐? 막 이랬죠.
아니, 제가 좀 오버했나요? <laughs> 뭐 어쨌든 이렇게 뿌듯한 제 얘기를 듣고 오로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서 사연 보내드립니다.
아니, 그러면 빌린 돈 5만 원, 반환 송금 수수료 3만 원, 오입금 실수로 5만 원 정도 총 13만 원을 쓴 거네요. 아, 처음 이렇게 디지털 자산을 이용하다 보면 이런 실수들이 많이 일어나죠. 이 사연을 거울 삼아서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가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 채널 고정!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 제작진이 그때 당시 사연자에게 입금받은 친구분을 만났다고 하는데요. 그 후의 이야기 너무 기대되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이게 정말 말이 되나요, 여러분? 어떻게 이 모든 일들이 이 두 분한테 몰릴 수가 있죠? 결국 친구 A분이 친구 B분에게 총 보냈지만 돌아간 돈은 여러분들도 이 점 유의하시면서 거래하시길 바랍니다.